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왓쌤입니다. 오늘은 학부모님들 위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자녀가 중학교에 입학하면은요, 부모님들도 다 중학생이 되는 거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그쪽에 관심이 더 많아지는 거죠. 중학교 일 학년이면 일 학년한테 관심이 많아지고, 이 학년이면 이 학년 부분에서 교육활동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는데, 엄마가 직장생활 하거나 아니면 주변에 아는 지인분들이 없으셔서 그 중학교에 대한 정보가 부족해서 내 아이가 혹시라도 어, 손해보는 건 아닌가 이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것들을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만들었으니까 한번 끝까지 한번 살펴봐 주세요. 아, 아이가 중학교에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학교 이름이나 위치 이 정도까지밖에 모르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주변 맘들이 말해주는 것들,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막 알고 있는데, 길 가다가 이제 물어봐요. 우리 아이 땡땡 중학교 갔는데 어때요? 라고 물어봤는데 그 어머님 너무 많이 알고 계시면 어떠세요? 불안하죠. 저도 불안했을 것 같아요. 저도 불안했던 것 같고, 그래서 이런 게 걱정이 한두 개가 아닐 텐데 결국에는 이 엄마한테 물어봐야 되고 저 엄마한테도 물어봐야 되고 여러 어머님들한테 물어봐도 결국에는 내가 고민해야 될 거는 산더미 같이 쌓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제 제가 학교에서 근무하는 입장에서는 아, 이런 걸 보시면 금방 해결이 될 텐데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부분은 말씀드릴 건데요. 보면은요, 어, 대부분 어머님들이 음, 무슨 동아리는 꼭 들어가야 돼, 그 동아리 정말 좋아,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봉사활동은 뭘 꼭 해야 돼, 어느 고등학교 가려면 봉사활동 이 정도는 해야 돼, 이렇게 이야기하시기도 하고, 또 방송반 들어가는 게 좋아, 그래야지 또 좀 뭔가 발표력도 길러지고 리더십도 키울 수 있어, 이런 말도 많이 하시거든요. 하지만 어떻게 들어가야 되는지, 어디에서 자료를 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모르세요. 안, 학사 일정을 이제 받기는 하거든요. 우리가 입학 신입생 안내 이제 책자나 이런 데서. 그런데 너무나 용어들이 초등학교하고 많이 달라져서 이것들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조금 더 부모님들이 조금 더, 어, 이런 용어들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거든요. 누구한테 물어볼 수도 없고, 또 물어봐도 한꺼번에 들으면 사실은 기억도 나지 않아요. <laughs> 우리가 이제 학교에서도 뭔가를 한꺼번에 많이 들으면 이것들이 하나하나 소화가 돼야 되는데 경험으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런 부분들이 어렵더라 라는 게 이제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까, 어떤 부분을 알려드려야 될까 이제 이랬는데, 제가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 가는 아이들 중에서 자기 소개서 쓰는 방법을 지도할 때 이 방법을 꼭 쓰거든요. 그런데 정말 도움이 돼요. 아주 간단하면서, 어, 학교를 속속들이 알 수가 있어요. 어, 궁금하시죠? 삼십 분 정도만, 어, 직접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어, 일 년의 아이의 활동이 쫙 그려지실 거예요. 중학생활에 대한 전문가가 되실 수 있으니까 이 방법을 한번 해보세요.
자, 보시는 화면은 뭘까요? 네, 학교 홈페이지예요. 학교 홈페이지가 정말 중요하고 도움이 되는 자료예요. 어떠한 집 주변 맘들보다 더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laughs> 네, 메뉴들을 보시면은요, 이 홈페이지에서 말해주는 것들이 있어요. 대부분의 이 메뉴들은 어, 시도교육청별로 비슷해요. 왜냐하면 시교육청에서 이걸 운영하는 걸 중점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대부분 메뉴들이 학교들이 유사한 메뉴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중에서 어디를 보시냐면요, 가정통신문을 먼저 보세요. 가정통신문. 왜 가정통신문 볼 수 있어요, 선생님? 이러시는데요. 볼 수 있어요. 대부분의 학교 홈페이지에서 가정통신문은요, 어, 학교 소식이나 학생 학부모 마당에 있어요. 이거는 어, 학교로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시기 때문에 학교에서 이 가정통신문을 열어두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단 학교에서 이걸 꼭 회원가입을 할 때 해서만 볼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제가 쭉 여러 학교들 들어가 보니까 생각보다 회원가입하지 않아도 가정통신문을 볼 수 있다 라고 이제 판단이 돼요. 한번 가정통신문 살펴보시는데요. 가, 이 가정통신문을 왜 살펴봐야 할까? 학교에서 안내하는 모든 모든 교육 정보가 이 가정통신문 안에 들어있어요. 그래서 올해 우리 아이가 어떻게 생활할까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학교 홈페이지에서 가정통신문, 가정통신문을 작년 삼월 이일자부터 한번 쭉 살펴보세요. 또는 이월 이십팔일 이쯤부터 한번 쭉 살펴보세요. 우리 아이의 어, 학교 생활이 어떻게 되는지 파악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파악하느냐? 내 아이의 어, 시기별로 교육활동이 우리, 학, 우리 아이가 다니는 중학교에서 교육활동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시기별로 파악할 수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요, 학교에서 활성화된 어떤 동아리, 어떤 교육활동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가 있어요. 생각보다 그 가정통신문을 보면, 아, 방송반은 모집을 하는구나. 우리 아이가 신청을 해서 거기에서 오디션을 봐서 모집을 하는구나. 봉사활동은 언제쯤 하는구나. 봉사활동은 어떻게 진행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다는 거죠. 아이가 또 신청해서 참여할 수 있는 교육활동이 무엇인지도 알 수가 있어요. 많은 부모님들이 그때 오면은 어, 이거 우리 아이 스케줄에 맞지 않는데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학교 작년도부터 쭉 학교의 교육활동을 쭉 살펴보시면, 아, 이쯤이면 이런 활동이 있으니까 우리 아이 스케줄을 이 정도 조절을 해놔야겠구나라고 마음의 준비는 할 수 있죠. 뭐 학교 진로체험 활동 신청해서 하는 게 있거든요. 그리고 남산 도서관 작가교실 이런 것들도 어느 시기에 하는지 이런 것들을 학교 홈페이지 안에 가정통신문에서 충분히 파악하실 수가 있어요. 또 하나는요, 학부모님이 참여할 수 있는 어떤 교육활동이 무엇인지 그런 것들도 미리 알아두실 수가 있어요. 학부모 총회, 학부모회, 학운위, 또 학부모 독서 모임 이런 것들을 다 파악하실 수가 있으니까 미리 파악해 두시면 그때 가서 시간이 부족해서 못 참석하는, 불참하는 그런 일은 없어질 수 있겠죠. 어, 부모님들 어떻게 살펴봐야 하냐 이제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요. 저는 제목만 살펴보셔도 돼요. 쭉 살펴보시다가 궁금한 것들, 그 궁금한 것들에 대해서는 부모님들이 어, 조금 어, 들어가서 살펴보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또 하나는요, 삼월 달에는 뭐가 있구나, 사월 달에는 뭐가 있구나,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면 되고요. 또 시기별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약에 학사 일정을 받았다 그랬는데 아이가 관심 있어 하는 프로그램 또는 내가 모르겠다라는 그런 프로그램들을 작년 가정통신문에서 한번 검색해 보세요. 정말 좋은 자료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파악하시면 되고, 또 하나는 코로나 위기 상황에서 학교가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 또 원격 수업을 어떻게 운영하는지 작년 정도 거는 알 수 있거든요. 올해는 물론 달라질 수 있지만, 아, 우리 학교는, 우리 아이가 다니는 학교는 이렇게 대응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있구나, 이렇게 파악할 수 있고 훨씬 더 아이가 적응하는 데 도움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아이가 중학교에 입학하잖아요. 그럼 부모님들도 다 중학생이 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모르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런데 다 주변에 여쭤보고 해도 가끔가다 잘못된 정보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가장 좋은 정보는 학교 홈페이지 가정통신문에서 찾는 게 좋다. 올해 것이 안 보이면 작년도 거라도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올해 게 나오면 그때 아, 이게 그거였구나 라고 아실 수 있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어, 제대로 된 도움, 정보로 아이한테 도움이 되는 시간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상 왓쌤이었습니다.